안녕하세요. 저는 연세암병원 종양정신건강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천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암 치료 중에 감정 기복이 생겼을 때 이것을 어떻게 다룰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감정 기복이라는 것은 결국 감정 상태가 짧은 시간 안에 왔다 갔다 변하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제 이런 경험을 할 때 흔히 환자분들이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데요. 하루에도 기분이 좋았다 나빴다 변하는 것이 혹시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을 하시기도 하고요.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조울증이라는 병, 이게 찾아온 거 아닌가? 나 조울증인가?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아니면 내가 감정 조절이 어려운 이유가 내가 좀 부족해서 그런가? 이런 생각을 하시기도 하고요. 아니면 기분이 자꾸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지금 기분이 괜찮을 때에도 다시 나빠질 것 같다라는 생각에 두려워하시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감정 상태가 짧은 시간 안에 변하면서 기복이 느껴질 때 뭔가 잘못된 것은 아닌가 이런 걱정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죠. 그러면 감정이 편안하게 쭉 일정하게 유지되지 않는 것이 문제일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사실 감정의 변화는 자연스러운 겁니다. 아마 이렇게 보통 생각을 하실 거예요. 사람이라면 상황에 따라서 감정이 좋기도 나쁘기도 하면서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특히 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체 컨디션이나 아니면 주변 상황 이런 것들이 좀 부정적인 상황이 찾아오기도 하고, 그럼 거기에 따라서 감정적인 반응이 일어나는 것, 일반적으로 겪는 일입니다. 스트레스 상황으로 인해서 마음에 여유가 없을 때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여러 가지 걱정할 부분이나 고민할 부분들이 머릿속에 가득 차서 다른 여유가 없게 느껴질 때에는 평소보다도 감정 반응이 강하게 일어나기도 하고, 또 기분이 갑자기 극도로 나빠졌다가 조금 나아졌다가 이런 식의 변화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암 환자분들의 감정, 그것이 이제 생기는 원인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불안이나 공포라는 감정은 어떨 때 좀 생길 수 있는가? 이제 치료 경과가 불확실하죠.
우리 암 환자분들이 열심히 좋은 음식 찾아서 드시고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치료 경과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시는데 사실 항상 그 경과가 내가 생각한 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내가 받은 치료의 경과가 좋을지 나쁠지 불확실하다라는 거, 이것 때문에 불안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 같은 맥락에서 암이 항상 재발의 위험성이 있는 병이다 보니까 재발에 대한 두려움, 공포감을 느끼기도 하죠. 그래서 순간 생각이 나 괜찮을까? 다음 검사에서 문제 없을까? 이런 생각이 떠오르게 되면 순간 불안해지거나 공포감 같은 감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울해질 수도 있는데요. 나 때문에 가족이 힘들지 않을까? 고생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죄책감을 느끼면서 마음이 가라앉고 우울해지기도 하고요. 아니면 암 자체로 인해서 또는 암 치료와 관련해서 내가 평소에 하던 직업의 문제 아니면 평소에 사람들을 만나면서 사회적인 관계를 맺던 그런 기능이 떨어지는 것, 이것 때문에 또 우울해지기도 합니다. 또 치료를 받다 보면 수술 때문에 또는 항암 치료 때문에 외모의 변화가 생길 수 있죠. 그런 변화를 받아들이기 어렵고 내가 뭔가 나빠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울감에 빠지기도 됩니다. 그 다음 감정으로는 분노나 짜증 같은 화가 나는 기분에 빠질 수가 있어요. 많은 경우에 이런 경험을 할 수가 있는데 주로는 통증이 잘 조절되지 않을 때, 이럴 때는 정말 화가 나기도 하고 짜증스러워지기도 하죠. 물론 또 통증이 계속 지속되는 경우에는 그것 때문에 우울해지기도 합니다. 또 주변에서 나를 이해 못 해주는 것 같을 때에도 짜증스러워지고 화가 나기도 합니다. 이 암이라는 질환이 직접 겪고 있는 사람이 아니면 어떤 느낌인지 주변에서 온전히 이해해주거나 느껴볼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혼자가 되는 것 같고 외로운 이런 마음과 함께 주변에 대한 분노, 짜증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반대로 치료 반응이 좋은 경우 걱정했다가 치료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런 주치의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희망이 차오르기도 하고 마음이 기뻐질 수도 있죠. 그 순간만큼은 내가 모든 걸 다 가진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치료 반응이 좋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도 앞으로 계속 치료해야 되고 또 다시 나빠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시 불안해지기도 하고 우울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그림처럼 이 감정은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겁니다.
암 치료 단계에 따라서도 주된 어떤 감정가 있을 수 있어요. 암 진단받은 시점에서 한 일주일 이내 초기에는 상당히 큰 충격을 받게 되고 혼란스러울 수 있죠. 그 외에도 별 느낌이 느껴지지 않는 무감각 상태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거는 너무 큰 충격이 왔기 때문에 어떤 감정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무덤덤해 보이는 상태에 빠지기도 해요. 이것은 마음이 편해서가 아니라 충격에 의한 반응으로서 어떤 특정한 감정을 느끼기조차 어려운 상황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암 진단 시점부터 1주에서 2주 정도 초기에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시기일 수 있거든요. 앞으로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해 나가야 될지 이런 방향을 결정할 시기입니다. 이 즈음에는 무감각에서 벗어나서 여러 가지 극도의 어떤 감정들이 느껴질 수 있어요. 너무나 두렵거나 아니면 너무나 슬프거나 이런 감정의 격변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치료를 시작하게 되면 치료 중에 나쁜 치료 반응이 있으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이 있을 수 있겠고, 또 치료 부작용, 예를 들면 항암 부작용이나 이런 부분이 너무 괴롭게 느껴지거나 두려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치료가 잘 되어서 치료가 종결되고 나서도 사실 마음이 편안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다시 재발이 나타나면 어떡하나에 대한 불안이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치료를 다 마치고 나서 일상에 복귀할 때 사실 일상에 복귀할 수 있다는 거는 즐겁고 긍정적인 상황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다시 또 새로운 환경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부분에서 적응 과정에서의 스트레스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치료가 잘 되지 않아서 재발이 되거나 아니면 병이 더 진행되었을 때, 그럴 때에는 죽음에 대한 불안을 느끼게 되고 상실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세상을 두고 떠나야 될지 모른다 라는 생각에 모든 것을 잃게 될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기도 하고, 더 이상 다른 희망이 없다라는 생각에 절망을 느끼게도 됩니다. 이 암이 찾아왔을 때 어떤 심리적인 반응이 일어나는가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이 이제 그 암이나 다른 병에 대한 심리적인 반응을 나타낸 표인데요. 다음과 같은 심리적 반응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은 대처 전략, 그리고 그 개인에게 그 병이 어떤 의미를 갖는가, 그리고 사람이라면 다 심리적으로 방어 기제를 갖고 있습니다. 내 마음의 편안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방어 기제를 갖고 있고 그 기제를 사용하게 되는데 그 방어 기제에 의해서 병에 대한 심리적 반응이 달라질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세 가지들은 이제 사람의 성격과 관련되어 있고, 이 성격에는 기본적으로 타고나는 사람의 기질, 그리고 어려서부터 경험해왔던 삶의 여러 가지 일들이 이 성격을 구성합니다. 결국 또 어느 정도 수준의 병과 관련된 스트레스를 경험하느냐 또 큰 영향을 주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나의 마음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암과 관련된 심리적 반응은 사람마다 여러 가지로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 이제 기질을 하나 말씀드렸는데, 이게 타고난 또 기질도 내 감정의 변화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정서적 기질, 기질이라는 건 내가 타고난 어떤 성향, 경향을 이야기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감정과 관련된 정서적 기질에 대해서 좀 보면요. 첫 번째로는 우울 기질을 타고난 사람들이 있어요. 우울 기질을 타고난 사람들은 주로 좀 내향적인 편이고 에너지가 좀 낮은 편이고 지속적으로 좀 우울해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고양 기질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외향적이고 에너지 수준이 높고 낙관적이고 자신감이나 수면 욕구가 낮아요. 그래서 잠을 조금만 자도 피로가 덜하고 긍정적이고 활동적인 기질을 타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다음은 순환 기질이라고 해서 우울과 고양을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순환 기질의 특징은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덩달아 나의 에너지 상태의 기복이 심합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확 하고 에너지가 많아져서 많은 일들을 하다가도 갑자기 쭉 가라앉으면서 모든 일을 손에 놓게 되기도 하고 이런 이제 경향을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약간의 조증, 그리고 약간의 우울 상태가 반복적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좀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경우들이 있고요. 그 외에도 과민한 기질을 가진 사람은 충동성이 있거나 쉽게 화가 나거나 공격성을 가지고 있는 경우, 그리고 불안 기질을 갖고 있는 경우는 지나친 걱정을 하거나 불안해하거나 긴장되어 있는 경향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기질을 말씀드린 것은 여기서 딱 보면 고양 기질이 마치 가장 좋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물론 긍정적이고 활동적인 것은 항상 좋을 수 있지만 이런 부분은 뭔가 하나가 가장 뛰어난 것이고 좋은 것이라고 해석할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내향적이고 이런 우울 기질인 경우에 조금 더 자신을 잘 돌아보고 생각을 깊게 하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겠고요. 또 이제 불안 기질인 경우에는 걱정이 많은 것이 나빠만 보이지만 어떤 위험한 상황을 미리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는 데에는 또 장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정서적 기질이 어떤 순환 기질 또는 불안 기질과 같은 것에 해당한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다만 내가 갖고 있는 성향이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보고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의미에서 설명을 드린 것이고요. 감정 기복이 심한 경우는 주로 이런 순환 기질에 해당하는 사람에서 그런 성향이 강하게 나타날 수 있다 정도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심리적인 원인 외에도 암 환자에서 감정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여러 생물학적인 원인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호르몬 변화인데요. 유방암 환자분들 또는 전립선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암 치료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호르몬 치료를 흔히 합니다. 그래서 호르몬 치료를 받을 때에는 강제적인 폐경 상태처럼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때 폐경기에 찾아오는 그런 감정 변화가 동반되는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내가 어떤 마음의 변화가 아니어도 생리적으로 어떤 감정의 변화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떤 항암제에 따라서는 주로 이제 뇌에 작용하는 항암제를 사용할 때 어떤 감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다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뇌에 작용하는 어떤 항암제를 사용하면 무조건적인 감정 변화가 일어나느냐, 그것은 아니고요. 그런 경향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암 치료 과정에서 스테로이드 치료를 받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스테로이드도 감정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또는 불면을 일으킬 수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뇌에 종양이 있거나 아니면 다른 암이 뇌로 전이된 경우에도 그 뇌 자체의 문제로서 감정 변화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 외에 폐암 등에서 나타나는 부종양 증후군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것은 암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암이 발생시키는 어떤 염증 반응이나 이런 것과 관련해서 감정 변화가 동시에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은 암 환자분들의 감정 변화가 일어날 때 그것이 단순히 스트레스 때문만이 아니라 생물학적으로도 생리학적으로도 이런 변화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려는 내용입니다. 되게 복잡한 그림인데요. 내용 전체를 이해하시도록 제시한 것은 아니고요. 이 그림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불안이나 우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암 환자분들의 요인이 이렇게 다양하다라는 겁니다. 특정 암 자체가 여러 가지 기전을 통해서 불안이나 우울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
암 자체가 아니라 암 치료하는 과정, 수술이라든지 방사선 치료 또는 항암 치료 등등이 이 불안이나 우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감정 변화가 일어날 때에는 단 하나의 요인이 아니라 여러 가지 요인들이 감정의 변화를 일으킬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 암 환자분들이 감정 기복을 흔히 경험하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감정 기복이 심하고 조절이 잘 안 된다 라고 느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내 현재 감정 상태가 무엇인지 먼저 알아차리는 겁니다. 이게 의외로 어려울 수 있어요. 내가 뭔가 불편한 감정을 경험하고 있는데 그 감정이 우울한 건지 불안한 건지 아니면 화가 나는 건지 절망스러운 건지 알기 어려운 경우들이 있습니다. 내 감정이 불편하긴 한데 무엇인지 알기 어려운 경우에는 그 감정을 알고 대처하는데 첫 단추부터 끼우기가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가만히 내 지금 마음이 무엇인지, 내 감정이 어떤 감정인지를 알아차려야 됩니다. 무슨 감정인지 내가 알아차렸다면 그 감정이 어떠한 상황에서 또는 어떤 나의 생각 때문에 나타난 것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갑자기 우울감이 확 찾아왔을 때 그 감정이 느껴지기 직전에 또는 그 전 하루 이틀 사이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나 한번 살펴보고, 아니면 내가 그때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나 이걸 한번 살펴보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아, 내가 그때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했었어. 그것 때문에 내가 우울해졌구나. 이렇게 살펴보고 알아차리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그 다음은 내 마음이 이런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되었어 라는 것을 표현해 보는 겁니다. 가족이나 나를 이해해주는 지인에게 이런 말을 한번 건네보는 겁니다. 내가 사실 지금 되게 우울한데 생각해보니까 이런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 우울한 기분이 찾아온 것 같아. 이거를 표현해보는 겁니다. 사실 이런 말을 표현한다고 해서 상황이 달라지지는 않죠. 하지만 내가 감정을 표현하고 또 상대방이 아, 그럼 너 그때 힘들었겠다. 이걸 이해해주는 과정을 통해서 그 감정이 해소될 수가 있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운 경우에는 글로 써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나의 상태를 객관적으로 알 수 있게 되고, 그렇다면 그 감정에 휩싸이는 게 아니라 한 발짝 떨어져서 나의 감정을 살펴보고 그 감정이 지나가는 것을 조금 더 편하게 기다릴 수 있는 것이죠.
그 외에 내가 어떤 감정이 강렬하게 찾아왔을 때 그 감정 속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전환을 위해서 산책을 한다든지 다른 신체 활동을 해보고 거기에 집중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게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실 수 있겠지만 되게 중요한 내용이어서 환자분들께서 이것을 항상 기억하시고 감정에 휩싸일 때 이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런 환자분들을 옆에서 도와주시는 보호자분들은 어떤 자세로 도움을 주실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볼 때, 일단 먼저 환자가 나 우울해, 아니면 너 지금 불안해 이런 감정을 표현하기 시작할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라는 생각에 섣불리 개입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하기보다는 충분히 감정을 이야기할 수 있게끔 보호자는 잘 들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해? 다르게 생각해보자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것보다는 불안해하면 그 불안에 공감해주고 우울해하면 그 우울한 감정에 공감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아, 너 그렇게 생각하면서 속상했다면 정말 그랬겠다. 아니면 나라도 그런 상황이었으면 화가 났을 것 같아. 라고 그 감정 자체에 공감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보호자분 자신도 사실 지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내 감정을 돌아보고 왜 그런 감정이 올라왔는지를 살펴보고 또 조절해 나가는 그런 과정을 보호자 자신도 하셔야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내용은 일반적인 상황에서 한번 먼저 해볼 수 있는 것이고요. 때로 이제 감정 기복이 아주 심하거나 조절이 안 되는 경우에는 상담을 받으시거나 다른 치료를 고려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대체로 환자 본인이 그 감정 기복으로 인해서 너무 괴롭고 내가 이 감정이 감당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느끼신다면 도움을 받으실 필요가 있죠. 아니면 감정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문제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갑자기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게 되고 그러면서 그 사람과 관계를 유지해가는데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실 필요가 있는 것이고요. 아니면 감정적인 반응으로 인해서 내가 해나가는 일에 방해가 될 때에도 당연히 치료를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문가와 상담을 하게 된다면 앞서 말씀드린 그 감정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 원인을 탐색하는 것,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이것에 대해서 대처할 것인가를 조금 더 수월하게 논의하고 해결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또 상담만으로 좀 어려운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시작함으로써 분명히 감정 조절의 어려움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드물지만 한 가지 상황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감정 기복이 아주 극도로 나타나는 상태, 병적인 상태 중에 하나가 이 조울증, 또 양극성 장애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런 병적인 상태에서의 급성 조증 상태인 경우에는 입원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정신약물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앞서 첫 슬라이드에서 나 조울증 아닌가? 이렇게 감정 기복이 심한 분들이 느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조울증이라는 거는 아주 심각한 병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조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하는데, 조울증은 이제 다른 말로 양극성 장애라고 하고요. 우울증이 다음처럼 평소에 이 기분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우울한 상태를 한 번씩 경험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조울증은 밑으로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위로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는, 그러니까 평소 감정보다 위로 상승하는 경우들이 같이 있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이렇게 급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한데요. 일반적으로 감정 기복이 있다, 내가 어제는 기분이 좋다가 오늘은 기분이 나빠졌다 라고 해서 양극성 장애가 진단되는 것은 아니고요. 다음과 같은 조증 삽화가 있을 때 제1형 양극성 장애를 진단할 수 있고, 이 조증 삽화보다는 조금 경하게 나타나는 경우를 경조증 삽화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과 함께 우울 삽화가 있을 때에는 제2형 양극성 장애라고 이야기합니다. 조증 삽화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면 비정상적으로 들뜨고 의기양양해지고 에너지가 늘어나고 이런 것들이 적어도 일주일 동안 유지되어야 하고요. 거의 매일 하루 중 대부분 이런 느낌이 지속되어야 합니다. 물론 이게 아주 심해서 바로 입원 치료가 필요한 상태에는 일주가 지속되지 않아도 진단을 내릴 수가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자존감이 늘어나고 과장된 자신감, 내가 무슨 일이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수면에 대한 욕구가 떨어져서 예를 들면 하루에 3시간만 자도 수면이 충분하다고 느끼는 경우들이 생기고요. 말이 너무 많아지고 끊기 어려울 정도로 계속 말을 하는 상태, 또는 생각이 경주하듯이 빠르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진행되는 경우, 그리고 주의가 매우 산만해지고요. 어떤 목표 지향적 활동이 증가됩니다. 사업을 갑자기 시작하려고 하거나 이런 모습이 생기기도 하고, 아니면 정신운동 초조, 그래서 막 부산해하고 안절부절 못하면서 막 돌아다니고 이런 모습이 생기기도 하고요. 내가 고통스러운 결과가 생길 가능성이 높은 활동에 몰두하게 됩니다.
돈을 너무 많이 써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이상으로 돈을 쓰려고 하거나 어리석은 사업에 투자하거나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찾아오는 것을 조증사파라고 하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그 증상이 심각도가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치료가 필요한 것입니다. 암 환자에서 그러면 이런 조울증, 양극성 장애가 위험도가 높아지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확실하게 근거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암 환자분들이 나에게 양극성 장애가 생기면 어떡하지? 이런 부분을 미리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것이고요. 하지만 이런 조증 상태가 발생하면 암 치료를 받는데도 큰 방해가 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 문제에 대한 치료가 필요한 것입니다. 일부 항암 치료 또는 뇌종양 환자에서 이런 조증 사파가 처음 생긴 사례 보고들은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일부 그런 경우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지 무조건 위험도가 높아진다라는 것은 아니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암 환자분에서 이런 조증이 나타난 경우를 하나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77세 여성분이었고 직장암을 진단받으신 분이었고요. 먼저 직장암 수술을 받으셨고 이후 방사선 치료와 항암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이분은 다른 정신과적인 과거력이나 가족분들 중에 정신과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없던 환자분이셨고요. 근데 네 번째 항암을 하고 나서 갑작스럽게 조증 증상이 발현됐습니다. 기분이 막 올라가고 말을 평소와 다르게 너무나 많이 하시고 수면력이 떨어지고 충동적인 행동을 하거나 공격적으로 말을 하고 대통령보다 내가 더 위에 있다라는 식으로 과대망상을 보였습니다. 이때 뇌 MRI를 찍었더니 특별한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항암 치료로 인한 2차성 조증이 생긴 건 아닌가 이렇게 이제 의심을 해볼 수 있었던 경우고요. 그래서 이분은 정신건강의학과 병동에 입원을 하셨고 약물 치료를 받았습니다. 주로는 정신과 약제로 사용하는 항정신병 약제와 기분조절제를 치료하였고요. 약을 드시고 나서 10일째부터는 조금씩 기분이 안정되고 수면이 회복되어서 전보다 많이 주무시게 됐고요. 입원 4주 후에는 조증 증상이 완전히 사라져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후 외래 추적을 해봤을 때 이 조증이 다시 재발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사례를 보여드린 이유는 이런 경우가 흔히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갑자기 치료받으시던 암 환자분들에서 감정의 상승이 일어나고 평소와 다른 방식으로 공격적인 말씀을 하시거나 말을 끊임없이 하거나 잠을 조금만 자고도 계속 활동하시거나 이런 변화들이 생기기 시작하면 아, 이것은 조증일 수 있고 이게 치료에 방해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을 하시고 환자 본인 그리고 가족분들이 빠르게 정신과를 찾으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암 치료 과정 중에 겪는 스트레스 상황에서 감정 기복이 나타나는 것 자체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암 치료 단계와도 관련되어 있고 또 암 치료 과정에서 암에 대한 생각 또는 암 치료와 관련된 부작용 등에 대한 생각으로 인해서 다양한 감정이 나타나기도 하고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성격이나 타고난 기질 같은 것들이 암 환자분들의 감정 변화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대처 방식으로서 감정을 인식하고 그리고 그 감정이 어디서 왔는지 원인을 이해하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표현하거나 글로 적어보면서 조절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너무 괴롭거나 주변 상황에서 사람들과 관계가 문제가 생기거나 하던 일에 어려움이 생기거나 하는 경우에는 전문가의 상담을 받거나 치료를 적극적으로 고려하셔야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 설명드렸던 양극성 장애에서의 어떤 조증 증상과 같은 심각한 감정 조절의 문제가 생기면 정신건강의학과 쪽에 입원을 포함해서 집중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다라는 수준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환자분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